수능특강 영어 4강의 4번. 엔지니어는 공학자, is understood 지금 수동 들어갔고 파트는 부분. Socio-technical은 사회, 기술 시스템, 전통적인 notion은 개념이야. Engineering expertise는 전문 지식. Is somewhat, somewhat은 다소, disrupt는 붕괴. 그럼 is disrupted 되니까는 붕괴되다. 그럼 해석해보면은 공학자의 일은, 내용이 조금 어려우니까 보면은 공학자의 일, 공학자의 일은 뭐냐? 사회 기술 시스템의 일부라고 이해될 때 공학자의 일이 사회 기술 시스템이라고 이해가 되게 되지. 그렇게 되면은 전통적인 개념이야. 엔지니어링 전문 지식의 전통적인 개념은 다소 붕괴가 된다. 그러니까 공학자의 일이 사회 기술 시스템이라고 생각이 되면은 전통 엔지니어링 공학 있잖아. 전통 공학의 개념이 붕괴되니까 없어진다. 사회 기술 시스템으로 되면은 공학의 개념이 없어지게 된다. 엔지니어링의 전문 지식은 traditionally 전통적으로 be focused 지금 수동이야. 집중되다, so-called 소위 기술적 측면이야. 그들의 일의 소위 기술적 측면에 집중되었지만 포커스 집중하는 거야. 사회 기술적 시스템에 대한 그 집중은 suggest 암시한다. that 이하를. 그럼 앞에 거 먼저 하면은 전통 공학이잖아. 전통 공학은 집중이 됐다 그랬죠. 기술적 측면이야. 전통 공학은 기술에 집중했다 그랬어. 그런데 지금 사회 기술 시스템에 대한 집중은 사회 기술에 집중한다 그랬잖아. 이게 집중하는 거는 understanding은 1이야. 공학의 1이 involve는 포함하다. Much는 비교급 수식어고 훨씬 좀 더 많은 통계와 measurement는 측정, 그리고 방정식. 통계와 측정과 방정식보다 더 많은 것을 포함한다는 걸 나타낸다. 전통공학은 기술에 집중을 했어. 근데 사회 기술에 집중을 한다란 얘기는 통계, 또 뭐냐? 척도, 그 다음에 방정식. 방정식보다 이거보다 더 많은 것을 포함한다. 기술만이 아니라 옛날에는 기술이야. 근데 사회 기술에 집중한다는 얘기는 통계, 척도, 방정식보다 더 많은 것에 대한 집중이다. 자, 성공적인 공학은 require 필요로 한다. existing은 현존하는, 존재하는, artificial 들어가서 인공적, social은 사회적 세상인데 in which부터 끝까지가 앞에 있는 인공사회 세상을 수식해줘. device 장치와 기계가 will have to fit, fit은 어울리다. 장치와 기계가 어울릴 현존하는 인공사회적 세상에 대한 이해를 필요로 한다. 성공적인 공학은. 그러면 성공적 공학 있죠. 성공적 공학은 기계, 그 다음에 장치, 장치가 어울려야 된다 란 내용이야. 공학의 지식은 must fit together. 어울려야 된다. With other forms of 다른 형태의 지식과 어울려야 된다. 그 다음에 공학 지식은 다른 지식과 어울려야 된다. 그럼 지금 읽은 거 잠깐 정리하면은 공학자의 일은 그러니까 사회 기술 시스템에 집중한 공학자의 일도 있는데 여기에 이제 집중을 하게 되면은 전통 공학 개념이 이제 없어진다 그랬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해할 수 있는 거는 사회기술 시스템의 공학과 전통 공학은 어떻다? 반대죠. 얘를 이해하게 되면 하나가 없어지니까. 전통 공학은 이제 기술에 집중을 했는데 사회 기술에 집중하는 공학은 기술만이 아니라 다른 것도 더 많이 집중을 한다. 성공적인 공학은 다른 거에 더 많이 집중한다 그랬으니까 기계와 기계 장치가 어울리고 또 다른 지식도 어울려야 된다. 공학의 expertise, 전문 지식은 단순히 not A but B가 아니라 not only A but인데 여기 only 대신에 simply 들어가도 돼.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 공학의 전문 지식은 기술적일 뿐만 아니라 integrate는 통합돼야 돼. 그 기술적인 것을 많은 다른 종류의 지식과 통합해야 된다. 이제 같은 얘기 들어가기 시작했어. 그 전에 성공적인 공학은 기계장치와 어울려야 되고 다른 지식과 어울려야 된다 그랬지. 근데 같은 얘기 지금 들어갔다 그랬는데 지금 공학이잖아. 지금 공학은 또 뭐 해야 된다 그랬냐면은 기술적도 필요한데 많은 다른 지식과 통합을 해야 된다 그랬어. 지식과 통합하자 란 내용이야. 엔지니어, 공학자들은 expert, 전문가다. 왜냐? 그들은, 공학자들은 that부터 여기 끝까지가 앞에 있는 product, 상품을 갖다 꾸며. take into account는 고려하는 거야. Match with 들어갔고 match with는 딱 맞다. Complex world는 복잡한 세상. 뭐의 복잡한 세상? 사람과 relationship 관계와 institution은 제도. Artifact는 인공물. 사람과 관계와 제도와 인공물의 복잡한 세상과 딱 맞고 이것을 고려하는 상품을 디자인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엔지니어들은 전문가다. 그러면 지금 읽은 게 이제 다른 거와 지금 섞여야 된다 그랬어. 공학은 다른 거와 섞여야 된다 그랬어. 그 다음에 공학자잖아. 공학자는 지금 전문가라고 얘기했지. 왜 전문가야? 복잡한 세상이야. 그 세상에 사람도 있고 관계도 있고 제도도 있고 인공물도 있잖아. 근데 이걸 어울리게 하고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상품을 디자인하는 능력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expert, 전문가란 말이야. 엔지니어가 keep in mind는 기억하다, 명심하다, value는 가치, politics는 정치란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이해관계. That부터 해서 creation까지가 가치와 이해관계 수식하고 promote는 증진되다. 그들의 창조에 의해서 증진되는, 엔지니어가 뭘 만들었잖아. 그럼 그 창조에서 증진되는 이해관계와 value, 가치를 공학자가 기억을 하게 되면은 그들은 좀 더 많이 가능성 있게 effect, 영향을 미친다. They intend가 effect 수식하고 그들이 의도한 영향을 have, 가지게 된다. 그러면은 글의 요지 찾으면은 많은 관심 이런 얘기 지금 없고 글에 대한 답은 글 안에 있어야 된다잖아. 긍정적인 이거 미래 이런 얘기 없고 교류할 수 있는 환경이 이루어져야 된다. 근데 공학 여기서 제일 많이 들어간 건 뭐야? 공학 지식은 다른 지식과 어울려야 된다. 지식과 통합해야 된다. 공학자들은 여러 가지를 알아야 된다. 이렇게 되니까는 답은 그냥 4번 들어가면 되죠. 공학 지식은 다양한 분야의 지식에 대한 이해를 필요로 한다. 교류하자는 얘기 없고 사회 변화를 주도하는 전문가 양성 얘기 지금 안 들어갔고 글 안에 있는 답은 그냥 글에 있어야 된다. 여기까지는 지금 되게 많이 했고 공학자는 전문가다. 그러니까 다른 걸 되게 많이 알아야 된다.
공학자가 keep in mind, 기억하잖아. 자, 그들의 창조, 자기가 만든 것에 의해서 촉진된 이해관계와 가치를 알면은 그들이 의도한 결과를 그들은 가질 수 있게 된다. 이 얘기고 해석 다시 한번은 공학자의 일이 이해되는 거야. 사회기술적 시스템의 일부라고 이해되면은 전통적인 공학 전문 지식의 그 개념은 다소 붕괴가 된다. 공학의 전문 지식은 전통적으로는 소위 기술적 일의 측면에 집중되었지만 사회 기술적 시스템의 집중은 suggest, 말한다. 공학의 일은 훨씬 좀 더 많은 통계와 측정과 방정식보다 훨씬 좀 더 많은 거를 포함하고 있다. 성공적인 공학은 필요로 한다. 이해를. 현존하는 인공적인 사회적인 장치와 기계가 어울려만 하는 세상에 대한 이해를 필요로 한다. 공학자의 지식은 함께 어울려야 된다. 다른 형태의 지식과. 공학의 전문 지식은 기술적일 뿐만 아니라 통합해야 된다. 기술과 많은 다른 종류의 지식과. 엔지니어, 공학자는 전문가야. 왜냐? 그들은 능력이 있어 상품을 만들 수 있는데 인공물과 제도와 관계와 사람들의 복잡한 세상을 take into account, 고려하고 match with, 딱 들어맞게 하는 상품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전문가란 말이야. 공학자가 기억해 가치와 이해관계인데 그들의 창조에 의해서 증진된 가치와 이해관계를 기억을 하게 되면 그들은 좀 더 가능성 있게 그들이 의도한 결과를 가지게 된다. 답은 4번.